소원을 이루는 열쇠. 살아있는 사람은 크든 작든 누구나 소원이 있습니다. 소원이 있어야 삶에 의욕이 있고 살아갈 희망이 있습니다. 첫째는 불평하지 말아야 합니다. 행악자를 인하여 불평하지 말며 불의를 행하는 자를 투기하지 말라. 다윗은 사울에게 쫓겨 도망자로 살 때에도, 질병으로 생명의 위협이 있을 때에도, 왕자의 난으로 최대 위기를 당했을 때에도 감사함으로 수용했습니다. 악인의 번영은 순간의 안개와 같고 의인의 걸음은 하나님이 붙드시기 때문입니다. 불평 대신 하나님을 신뢰하고 인내로 기다려야 합니다. 불평했던 광야 이스라엘 백성은 갈렙과 여호수아 외에는 가나안 입성이 좌절되었습니다. 둘째는 여호와를 기뻐해야 합니다. 여호와를 기뻐하라. 저가 네 마음의 소원을 이루어 주시리로다. 여호와를 기쁘게 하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사람을 기쁘게 해도 소원이 이루어지는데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면 못 이룰 소원이 없습니다. 가정사역하신 한 강사는 퇴근해서 집에 들어가면 어떻게 아내를 기쁘게 할까를 연구를 한다고 합니다. 신자는 마땅히 주님을 기쁘시게 할 일을 연구해야 합니다. 과거 한국의 국가대표 축구 공격수 박주영은 골을 넣으면 꼭 무릎 꿇고 기도하는 세리머니를 했습니다. 그것이 주님을 기쁘게 하는 일이었기 때문입니다. 셋째는 모든 일을 여호와께 맡겨야 합니다. 너의 길을 여호와께 맡기라. 저를 의지하면 저가 이루신다 하셨습니다. 맡긴다는 말은 산 꼭대기에서 바위를 아래로 굴려 내려 보내는 행위로 절대적인 신뢰를 의미합니다. 인생의 모든 일은 하나님께 맡기고 기다릴 때 이루어집니다. 너희 염려를 다 주께 맡겨버리라. 이는 저가 너를 곤고하심이라. 너의 행사를 여호와께 맡기라. 그리하면 너의 경영하는 것이 이루어지리라.
사랑하는 주님, 세상은 악합니다. 불평 대신 감사하며 기도하며 살겠습니다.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며 살도록 성령 충만함을 부어 주옵소서. 모든 짐을 하나님께 맡기고 평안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